안녕하세요. 서울 시민과 함께하는 서울시의사회 이재갑입니다. 에이즈는 인간 면역결핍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질병으로 이 바이러스는 신체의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킵니다. HIV에 감염되면 일반적인 감염에 더 취약해집니다. 에이즈의 진행 과정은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단계는 급성 감염기로 2단계에서는 발열, 림프절 비대, 인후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무증상기로 2단계에서는 별다른 증상이 없지만 HIV는 계속해서 면역 시스템을 공격합니다. 마지막 3단계는 에이즈로 2단계에서는 면역 시스템이 심각하게 손상되어 생명을 위협하는 감염이나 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에이즈를 완치할 수 있는 치료법은 없지만 항레트로바이러스 치료를 통해 HIV 복제를 억제하고 면역 시스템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에이즈 예방을 위해서는 안전한 성생활을 실천하고 정기적인 성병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HIV에 감염된 경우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질병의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질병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예방과 관리 방법을 공유함으로써 우리 사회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이었습니다.
이 건강 캠페인은 서울특별시와 서울특별시 의사회가 함께합니다.